아, 나 이거 이렇게 못, 못하겠다. 큰일 났다.
안녕하세요. 어, 얼굴이 너무 대조되죠? 제가 어제 어, 쌍둥이들과 밤을 지새다 보니까 좀 까칠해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러바오 생일이에요. 어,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 날 러바오 오고 나서 벌써 칠 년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네 살 생일부터 러바오가 여기서 생일잔치를 했는데 오늘 이제 열한 번째 생일이고요. 어, 그동안 러바오에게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죠. 아이바오를 만나서 사랑을 나누고, 그리고 딸 푸바오가 태어나고, 이제 쌍둥이 딸이 태어나고 세 딸의 아빠가 되었습니다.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오늘 러바오의 케이크를 만들면서 러바오가 처음에 왔을 때 그런 기억들이 막 새록새록 생겨나더라고요. 벌써 원래 판다월드의 귀여움을 담당하고 장꾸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벌써 새 아이의 아빠가 됐다는 게 참 대견하더라고요. 어, 이 친구가 항상 저희들이 온 순간부터 참 기쁨을 많이 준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러바오와 함께 하시면서 기쁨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
네, 여기서 떠들면 안 되는데 저희들이 딱 들어가면서 우리 다 같이 러바오 생일 축하해 한번 외칠까요? 크게 말고, 네, 러바오한테 들리게. 자, 일단 이거 여러분들 혹시 선물 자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? 아, 생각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군요. 제가 먼저 하나 뽑아볼게요. 이십이 번. 이십이 번. 어, 저기 계시네요, 저기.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 자, 그 다음에는 우리 송바오님 뽑아주시고요. 자, 송바오님이 드리는 선물입니다. 오십구 번.
오십구 번, 어, 저쪽에 계시네요.
오십구. 어, 오늘은 저쪽이 명당이네요. 제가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. 이십팔 번. 이십팔 번. 어디 계세요, 이십팔 번? 여기요?
팔 번. 어, 오늘 다 이쪽에서 나오네요.
어, 빨리 자리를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제가 이쪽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어, 오십 번 됐네. 오십이 번. 오십이 번. 어디에요, 오십이 번? 빨리, 빨리 저쪽으로 가시라니까요. 자, 이번에는 아, 송바오님이 실패했으니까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.
제가요? 원망하지 마세요.
육십칠 번. 육십칠 번.
어, 이쪽으로 하네.
저희들 뭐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. 오늘 저기가 명당인 거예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저희들 갈 텐데 저희들이 하나 둘 셋 하면, 하나 둘 셋 하면 러바오 생일 축하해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하나 둘 셋. 러바오 생일 축하해. 자.